너도 결혼 생각 생기면 말해. 난 딴 년이랑 겸상은 안 한다.
내가 왜 이 편집숍 이름을 시에스타라고 지은지 알아?
나랑 낮에 하는 게 좋아서. 울어?
사무실에 너무 오래 뭉개고 계시지 마시고 편하게 귀가하셔도 되지 않을까?
누구 만나러 갔다고요? 구매처는요?
6년 전 맨하탄 5번가 매장이요.
윤은성이랑 가까이 지내지 않았으면 좋겠어.
그 사람이 정말 널 사랑한다고 믿는구나.
나도 내가 생각하는 사랑은 함께 견뎌주는 거야.
오늘부터 너랑 같이 자면 안 돼?
주머니에 있었어.
어떻게 살아왔는지 알아? 잠깐만.
내가 알아야 되니?
괜찮네요.
우연인가요?
아니요. 뭐가 알고 싶어서 뒤를 밟으시죠?
무슨 상관이신지.
앞으로도 윤은성 씨가 혜인이 뒤 밟으면 나도 윤은성 씨 뒤를 밟을 거고, 혜인이한테 무슨 짓이라도 하려고 들면 나도 무슨 짓이라도 할 겁니다.
백현우. 사랑해.